I've been looking for answers, something more.
칭다오 2박 3일 코스 추천에 대한 문의가 많아서요.
Holding the past in my hands, now I'm fighting for someone ignored.
차이나는 스토리에서 조금 빡빡한 스케줄로 진행되는 칭다오 2박 3일 코스를 한번 짜봤습니다.
Find who I am, and I've been taking all the time I need to get back to me.
오후 2시 좌우에 칭다오 도착해서 3일 후 오후 2시 좌우 칭다오를 출발하는 스케줄입니다.
And missing all the ways that you and I used to be.
본 영상이 여러분들의 칭다오 여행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Now I'm putting the fire to the floor.
공항 버스는 30분마다 출발합니다. 1인당 가격은 20원이고요. 오사광장 시정부로 가는 버스는 701번이고 택시는 지하 1층에서 출발합니다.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평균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교통이 막히는 아침 저녁 같으면 1시간 20분에서 30분 정도? 공항버스는 까르푸 앞에 정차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쪽에서 묵으시니까 호텔 주변을 설명드리면은 간식거리나 과일을 구입하실 때 많이 가시는 까르푸보다는 영왕이라는 쇼핑몰이 있어요. 일본 저스코를 중국 기업이 인수한 칭다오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형마트입니다. 조금 걸어가시더라도 까르푸에 비하면 수준이 높은 대형마트입니다. 윈셔우루 미식거리입니다. 초창기에는 칭다오 현지인들에게 인기가 많았는데 여러 가지 이유, 가격, 음식 맛, 이제는 아무튼 관광객들만 가는 미식거리가 되었습니다. 바로 옆에 은자백화점 6층에는 헤디로우를 비롯한 음식점이 많고요. 또 시정부 옆에는 70여 개 유명 음식점들이 모여있는 완상청이 있습니다. 민장루 카페거리입니다. 오후 일정이 좀 타이트할 수 있는데 빠다관, 완상청에서 저녁 식사, 그리고 오사광장하고 요트 경기장 이런 순서로 진행합니다. 지하철 3호선 오사광장역에서 승차, 태평양공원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빠다관 쪽 출구로 나와서 해변 쪽으로 조금만 걸어오시면은 바로 빠다관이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제2해수욕장, 그리고 화성루, 공주루, 소소호 등이 이 빠다관의 포인트입니다. 돌아오실 때는 동일한 지하철 노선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사광장에서 하차, 그리고 완상청과는 지하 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완상청에는 70여 곳의 음식점이 있습니다.
식사 후 호텔에서 잠시 쉬시거나 아니면 바로 오사광장으로 이동합니다. 오후 7시 30분부터 LED 조명쇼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계절에 따라 약간 시간의 변동은 있습니다. 오사광장에서 올림픽 요트 경기장으로 이동합니다. 칭다오의 야경 포인트입니다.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 시간이 촉박하시면 여기서 첫째 날 스케줄을 끝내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등대까지 한번 가봅니다. 등대 쪽 방파제에서 보는 야경도 아름답습니다. 걸어다니시기 힘드시면은 요트 경기장 내에 돌아다니는 트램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하철 3호선 오사광장역에서 승차하셔서 이번에는 회천광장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지하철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소호산공원이 멀리 보입니다. 칭다오 여행은 사실 걷는 여행입니다. 소호산공원 입장료를 내시고 탑 꼭대기 3층까지 올라가세요. 그리고 칭다오 여행 인증샷은 여기서 찍으시면 됩니다. 해양대학교 정문을 지나서 내려가시다 보면은 대학로가 나오게 됩니다. 골목골목 분위기 좋은 카페들이 많습니다. 이 주변에 있는 건축들은 건축된 지 최소 40년에서 100년 된 오래된 건물들입니다. 걸어다니다 보면 힐링이 되는 마술과도 같은 거리입니다. 아직 관광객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 조용하고 칭다오 원래 풍경을 지금까지 잘 간직하고 있는 거리입니다. 오른쪽은 신호산공원과 영빈관 가는 길이고요. 왼쪽은 기독교당과 천주교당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독일 감옥 유적지입니다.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왼쪽 코스로 가겠습니다. 칭다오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천주교당입니다. 다른 데는 몰라도 여기 꼬치는 꼭 먹어봐야 합니다. 골목 건너편에는 100년 역사의 죽집이 있습니다.
칭다오 먹자 골목으로 유명한 먹을 게 없는 피자위엔입니다. 여기는 호기심으로 오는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잔치호로 가시는 중간에 맥도날드와 KFC가 붙어 있습니다. 구시가지의 중심 중산로를 걸어서 잔초까지 왔습니다. 현재 예상 시간이 2시, 2시 반, 30분 정도 잔치호를 둘러봅니다. 택시를 이용해서 맥주박물관으로 이동합니다. 4km 정도 그리고 20분 정도 걸립니다. 주의하시고요. 박물관 관람과 칭다오 맥주 기념품 쇼핑까지 한 2시간 정도? 현재 예상 시간이 5시 반. 맥주거리에서 혹은 태동 야시장에서 혹은 윈셔루 미식거리에서 어디서 저녁하실지 결정 필요합니다. 태동 야시장으로 걸어서 가면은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 저녁을 어디서 드시던 태동 야시장 가는 스케줄에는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호텔 근처에서 저녁 식사하실 경우 7시 30분 이전에는 태동에서 출발하셔야 됩니다. 태동에서 시정부까지는 5km 정도 20분 거리입니다. 아침 식사 후 체크아웃이죠. 그리고 오전 10시에는 공항으로 출발하시면 되는데 이른 아침에 파도 소리와 바람 소리만 들리는 칭다오에서 가장 아름다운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제3해수욕장까지 가기 힘드시다면 음악광장에서 중국인들의 생활 모습도 흥미로워요. 우리와 비슷하기도 하고 또 다르기도 해요. 오전 10시 정도 되시면 까르푸 건너편 콥튼 호텔 옆 공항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유팅공항으로 출발하시면 되고요. 1시간 정도 도착 후 칭다오 2박 3일 여행이 종료됩니다. 칭다오 여행은 2박 3일 코스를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다른 중국 도시들에 비해 손쉽게 올 수 있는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얼마 전까지 일본 소도시 여행이 인기 있었던 이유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뭔가 불편할 거라는, 그리고 중국이라는 선입관이 아직 많이 남아있죠. 본 영상에서 소개한 대학로와 같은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그리고 이국적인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우리나라 주변에 칭다오만한 여행지도 드문 편이라고 생각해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